우리가 지난주까지 요한 일서에 있는 말씀을 봤고요. 요한 이서의 말씀을 보는데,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쓴 이 저자는 참 단호한 사람이다. 그리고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느냐? 그럼 증거를 보여라. 마치 야고보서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이 어떻게 믿음이냐? 니네가 예수 믿어? 그러면 행함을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요. 요한 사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너무 클리어해. 예수 믿는다고? 그래, 믿는 거 알아. 믿으면 너의 행위를 보여. 아, 증거, 하나님이 계신 증거? 네가 증거잖아. 어, 그쵸? 그런 거. 뭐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을 잘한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계획이 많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냥 나타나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요한이서가 너무 분명해요. 요한 사도는 너무 분명해요. 증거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한 고난과 그만한 환난 속에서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두려운 게 없는 거예요. 그리고 삶에 이미 무엇을 해도, 그죠? 우리 군대 가면 그런 말 하잖아요. 찌르면 자기의 소속과 이름을 말하거든요. 그냥 툭 치면 나오는 거예요. 툭 치면. 그것처럼 늘 내 머릿속에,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셔서 어느 때라도 우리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좀 요한 사도처럼 분명하면 좋을 거예요. 그죠? 확신 있게 뭐 주저하지 않고. 왜냐하면 내 안에 확신이 있거든요. 내 안에 있는데 뭐가 두렵겠어요. 그죠? 좀 그렇게 거짓 하는 사람들, 악하게 얘기하면서 교회는 다닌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사도 요한은 분명해요. 확실해요. 정확해요. 오늘도 요한이서를 쓰면서 사도 요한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 시대는 교회가 많지 않았어요. 건물에 교회가 없었어요. 뭐가 있냐면 집에서, 집에 한 과부나 때로는 부잣집에 집을 내어줘서 그 거실에서 모여서 예배를 해요. 그 집터. 그래서 이스라엘에 가도 교회라고 해봐야 집터예요. 집터. 거기 모여서 몇 사람이 모여서 예배하는 거예요. 오늘 요한이서를 쓰면서 그 집에 편지를 써서 보내는 거예요. 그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요, 오리 십리 뭐 백 리를 걸어서 부흥회한다 그러면 쌀 이고 왔어요. 왜냐하면 오면 사박 오일 이렇게 거기서 머물렀거든요. 그래서 그 자기 먹을 쌀을 머리에다 이고 백 리를 걸어요. 사십 킬로미터를. 그죠? 그런 거예요. 이때는 집이에요, 집. 그냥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 요한 사도가 가고 싶어도 쉽게 갈 수가 없어요. 그런 그런 마음으로 써서 보낸 거예요.
가서 막 다 해주고 싶지만 해줄 수 없어요. 멀리 떠나와서 금방 갈 수도 없어요. 그런 이들에게 권면하는 거예요. 그럼 뭔가 진솔하고 중요한 얘기를 하지 않겠어요? 그죠? 오늘 이 요한이서를 받아서 읽는 이 공동체에는 무슨 얘기가 필요했을까? 요한 일, 이, 삼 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사랑하라예요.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자. 그래서 오늘 사 절, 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이렇게. 무슨 얘기가 하고 싶었을까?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뭐냐면 서로 좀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 근데 사 절에 보니까 사랑하고 있는 사람들의 소식을 들었어요. 정말로 자기의 것을 내어주고 있는 것을 다 베푸는 그런 사람들이 그 공동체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가난한 자를 돌보고요, 없는 사람들을 먹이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한이서를 쓴 저자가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게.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사랑하자. 왜 이렇게 사랑을 강조했을까? 두 번째 강조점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이 당시에 제일 시대적 그 사상이 뭐였냐면 육체는 악하다예요. 악하다. 영지주의가 됐던 쾌락주의가 됐던 육체는 악하고 더럽다. 이게 주 사상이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칠 절에 부인하는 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이 더러운 육체 안에 들어올 수 있냐는 거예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이 시대 사람들. 여러분은 지금은 이해하지만 이 시대의 주된 사상이 뭐였냐면 육체는 악하고 더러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는 오직 영으로만 판단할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육체를 에 들어가는 동시에 진리가 아닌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육체로 왔냐? 만약에 육체로 왔다면 저 하등 종교라는 거예요. 하등. 영지주의가 봤을 때는 정말로 그 미신과 같은 종교라는, 어떻게 사람의 몸에 더럽게 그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아들이. 그래서 나중에 뭐였냐면 가현설이라고 해서 무슨 얘기까지 나오냐면 예수님이 몸에 들어온 건 십자가에 달렸을 때 잠깐 왔다 갔다는. 그러니까 부인하다 부인하다 부인은 해야겠고 그 속에는 들어와야겠는데 그래서 십자가에 달렸을 때 잠깐 왔다 갔다 이렇게까지 얘기할 정도로 이 시대에는 그것을 중요해요. 그래서 육체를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육체를 함부로 하는 경우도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 가난한 사람, 못 먹는 사람, 헐벗는 사람, 병들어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했겠어요? 더 천대했겠죠. 그죠? 더, 아유, 그래. 너 육체 그런 건 괜찮아. 그건 쓸데없는 거니까. 그리고 어떻게 해요? 돌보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요한의 시, 이 요한 일, 이, 삼 서를 쓴 시대에는 어떻게 해요? 육체를 돌아보지 않아요. 가난해도 신경 쓰지 않아요. 배고프고 정말 병들어 있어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요. 아, 원래 그런 거니까 뭐. 아, 육체는 그런 거지 뭐. 그래, 아플 수도 있어. 가난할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러면서 자기들은 어떻게 해요? 먹고 마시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 일, 이, 삼 서의 이 공동체에 정말 필요한 건 뭐냐면 돌봄이에요. 돌봄. 가난한 자를 돌보고 상처 입은 자를 돌보는 그 돌봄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 뭐? 사랑하는 자. 좀 돌아봐라는 거예요. 성경의 진리에 대단한 것이 교리도 있고 교단도 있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돌아보는 거예요. 돌아보는 거. 예수님 뭐라고 얘기했냐면 거저 받았으니까 너희가 거저 줘라 얘기하십니다. 사랑이 그런 거예요. 돌아보는 거예요. 육체라고 쓸모없는 거, 우리가 하늘나라 갈 거니까 이 땅은 쓸모없어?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소중한 거예요. 이 땅에서 소중하게 해야 천국에서도 소중하게 된다는 거예요. 돌아보라는 거예요. 사랑하라는 거예요. 제발 배고픈 사람 그냥 지나가지 말라는 거예요. 제발 아픈 사람 그냥 가지 말고 어떻게 해요? 사마리아인처럼 싸매주라는 거예요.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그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랑하는 공동체에게 주고 싶은 가장 간절한 건 뭐냐면 서로를 좀 돌아봐라. 왜냐? 그게 진리다. 그 진리는 곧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하고자 했던 건 뭐냐? 너희들을 통해서 커져주는 거, 사랑하는 거예요. 어제 우리 찬양 집회의 주제가 뭐였어요? 물 흐르듯이 성전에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성전에부터 나오는 물이 흘러서 내게로 오고 내게로 왔던 물이 흘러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이웃과 하물며 죽어있는 곳까지 물이 흘러라는 거예요. 그러면 양옆에 엄청나게 아름다운 나무의 열매가 맺힐 거라고 어제 얘기하잖아요. 그죠? 주님이 주신 것이 내게 있어요. 그 내게 있는 것을 내게만 머물게 하면 사해바다처럼 고여 있어요. 죽은 바다가 되는 거예요. 죽은 바다. 근데 어떻게 해요? 흘려보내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있는 것들을 흘려보내라는 거예요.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거. 육체라고 해서 소홀히 하지 말라는 거. 그죠? 아픈 사람들 그냥 지나치지 말라는 거. 사랑하는 거. 왜냐하면 더군다나 이 기독교 공동체에 모인 이들은 다 연약한 이들이었어요. 부자들이 왔겠어요? 조그만 허물어만 집에 모여. 우리나라도 선교 초기에는 그랬어요. 초가집에서 모였어요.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부흥의 주기철 목사님이 있는 그 천구백칠 년에 그 대부흥 놀라운 막 엄청난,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지금 보면 이게 이럴 만한 건물에서 모여서 예배하는 거예요. 돌아보는 거예요. 살피는 거예요. 서로 함께 하는 거예요. 형편을 삼키는 거예요. 요즘엔 다들 귀찮아하죠. 누가 나에게 관심 갖는 것도 귀찮아해요. 근데 희한하죠. 그런 귀찮아하는 시대에 아, 우울증과 공황장애와 아, 집안에 박혀있는 친구들이 점점 늘어난다. 아, 귀찮아하고 나 혼자 있는 게 좋아 이러면 그런 사람들이 더 행복해야 되잖아요. 아무도 안 건드리니까, 그죠? 근데 사람은 참 희한해요. 건드리지 마 말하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병이 생겨요. 우울증도 생기고 공황장애 생기고 집에 혼자 틀어박혀 있는 이들. 그죠? 참. 아니, 인스타와 에스엔에스로 사진이 도배되는 시대에, 그죠? 누군가는 얼굴을 지워야 되는 시대잖아. 그죠? 알리고 싶은데 알리면 무서운 시대가 된 거예요. 아, 희한하죠. 세상은 그런 거예요. 서로 사랑하자. 그와 연관해서 두 번째 얘기하죠. 칠 절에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예수님은 절대로 육체를 하등하게, 육체를 더러운 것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예수님은요, 세상을 더러운 것으로, 악한 것으로 여기지 않았어요. 뭐 했어요? 세상을 사랑해야 될 대상으로 봤어요. 우리는 이분법적으로 교회는 좋고 세상은 악한 거야. 그렇지 않아요. 그럴 것 같으면 교회가 다 산에 가 있어야죠. 절처럼. 그죠? 근데 교회는 세상 속에 있어요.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이롭게 하고 세상을 온전하게 하려고 교회가 존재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절대로 육체를 함부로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먹고 마시는 것 함부로 하지 않았어요. 주님은 말씀만 있으면 돼, 먹는 건 필요 없어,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육체를 악하다 하지 않았어요. 정말 중요한 건 세상을 섬기고 세상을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변화시키고 세상과 함께하는 게 우리의 일이었어요. 당대의 세상은, 당대의 이론은 육체를 악하다라고 얘기했지만 사도 요한 일, 이, 삼 서를 쓴 이 저자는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아, 저 귀찮게 하지 마세요. 저 가까이 오지 마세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지혜롭게, 더 가까이. 그죠? 세상에 아, 나 귀찮게 하고 아, 나 뭐 그럴 때 어떻게 우리는 더 돌아보고 그들이 힘들 때 손 내밀 수 있는 기회와 창구를 열어두는 거예요. 돌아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살펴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마다. 그죠? 근데 지금은 어떤 시대가 됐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게 그냥 이 땅에 오신 선생이라는 거예요. 좋은 말씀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오히려 반대가 됐어요. 옛날엔 육체로 오심을 부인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인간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인간의 아들일 뿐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지금 이 시대는. 그죠? 진짜 하나님의 아들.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모심을 우리가 나타내고 보여줘야 돼요. 육체만 위하는 이 시대에 어떻게 해요? 그의 마음을 만져주고 그의 영혼을 만져주고. 우리는 영적인 존재예요. 얼굴을 찡푸리고 말을 험한 말로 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지라도 우리가 전하는 말이 그의 영혼은 기쁘게 듣는다는 거예요. 나는 우울증 환자예요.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세요 라고 말할지라도 우리가 전하는 말을 그 영혼이 어떻게 해요? 기쁘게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지금? 지금은 육체를 너무 사랑하는 시대잖아요. 그죠? 이제는 뭐예요? 영은 없다고 믿는 시대예요. 얘기합니다. 정말 돌아봐라. 우리 돌아봅시다. 육체도 돌아보고 영혼도 돌아보고 그들의 마음에 듣든지 듣지 않든지 안 들어도 괜찮아요. 그죠? 돌아봅시다. 살핍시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합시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님만을 따르리. 내 맘의 평안을 느끼게 하시도다.